I thought we could be something special. Hey, I've never been this deep. Usually I'm careful. I'm still sorry, babe, that I couldn't get through to you. We had something real, but I can't change what you feel. I'm still sorry, babe. I'm still sorry. You just don't love me the same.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링컨의 또 다른 에스유브이죠. 코세어인데요. 음, 사실 이 코세어라는 모델명, 네, 라틴어에서 따왔다고 하는데 적어도 우리 시장에서만큼은 어, 스타크래프트를 떠올리게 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 역시도 예전에는 조금 했었는데 뭐 잘하지 못했고요. 자, 뭐 또 다른 이 해석으로 보면 어떤 뭐 해적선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한데, 어쨌든 링컨은 이 차의 모델명을 네, 여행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상당한 주행거리를 가져가면서 테스트를 한 결과 상당히 편안한 에스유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럼 링컨 커세어 과연 부가적인 매력들이 무엇인지 잠시 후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코세어는 엠케이씨를 대체하는 compact 에스유브이인데요. 주요 경쟁 모델로 렉서스 엔엑스, 디에스 오토모빌 디에스 세븐 등이 있습니다. 링컨 에스유브이가 지향하는 고요한 비행이라는 테마로 만들어졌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작은 에비에이터를 떠올리게 합니다. 금속 장식을 많이 사용해 화려해 보이고요. 후면에는 날개 형상의 rear lamp가 시선을 끕니다. 인테리어에서도 에비에이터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수평 구도를 중심으로 가죽, 금속, wood trim을 잘 활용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대시보드 안을 이중 격벽으로 구성해 엔진 소음을 차단하려고 했고요. Active Noise Control 기능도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레벨 제품으로 열네 개의 스피커를 사용합니다. 미국 디트로이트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협업한 알림음도 들을 수 있네요. 시트는 통풍, 열선 기능을 지원합니다. 트렌드에 맞춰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도 있습니다. 무선 충전 데크 위치가 독특하죠? 수납 커버를 닫으면 링컨 로고가 비춰지기도 합니다. 뒷좌석은 넓습니다. 슬라이딩의 등받이 각도 설정도 되고요. 트렁크 쪽에서 버튼을 눌러 뒷좌석을 폴딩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코세어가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볼까요? 안전기능도 잘 갖췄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와 차로 중앙 유지 기능, 사각 및 후측방 경고, auto high beam 기능 등이 있습니다. 이 밖에 코세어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코세어는 고요한 비행을 추구하지만 torque vectoring 기능과 adaptive 서스펜션 등으로 달리기 성능에 대한 기대감도 높이는데요. 경쟁력이 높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네, 이 코세어의 인테리어 어, 다분히 최신 링컨 스타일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얼마 전에 테스트했었던 에비에이터와도 유사한데요. 음, 어찌 보면 이제 엠케이씨의 후속 모델로서 성격으로 본다면 링컨에서의 이제 입문형 성격을 가져가지만, 어, 소재라든지 특히 가죽 부분, 손에 닿는 질감 부분을 잘 살려놓은 만큼 고급차로서의 느낌을, 네, 적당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사이즈도 좋고, 음, 이 스티어링 휠에 있는 어떤 부, 부가적인 기능을 이 제어하기 위한 요 인터페이스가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네, 그래도 뭐 익숙해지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링컨 코세어와 함께 달려볼까요? 자, 일반 주행 모드를 안정을 지나서, 아, 떨림으로 바꿔봅니다. 자, 떨림. Excite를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한 것인데, 네, 이 부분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계산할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 차가 달려나갈 때, 어, 출력 등을 감안해서 봤을 때, 음, 제법 잘 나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무게감이 다소 좀 느껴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이건 기우였고요. 현재 이 커세어가 보여주는 주행 느낌, 자, 다시 가속해 볼까요? 적당한 변속기의 기어비와, 어, 짝을 이루면서 생각보다 잘 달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순하게 이제 이 출력만 짜내서 달리는 것이 아니라 일상 영역에서도 가볍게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부드럽게 차가 나가주는 만큼 이 동력 성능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칭찬을 하고 싶은데요. 자, 팔 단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는데, 네, 사실 이제 이 포드 링컨이라고 했을 때 중심이 되는 것은 십 단 변속기죠. 하지만 현재 팔 단에서도 별다른 아쉬움은 없습니다. 또한 이 다단화된 변속기들이 일부 이 세팅에서 미스를 보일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저속 구간에서의 쇼크인데, 현재 커세어에서는 그런 문제 역시 나타나고 있지 않네요. 자, 코세어의 이 리터 엔진, 일단 뭐 엔진 이름만 보면은 살짝 디젤스럽긴 합니다. 지티디아이 엔진이라고 불리는데 이 리터의 배기량으로 이백삼십팔 마력의 최고 출력을 내고 최대 토크 삼십팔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토크를 바탕으로 차를 운영하게 되는데, 이 수치보다 실제 차가 달리는 이 느낌이 조금 더 경쾌하게 다가옵니다. 네, 변속기의 이점을 잘 살린 것인데, 앞서 이제 변속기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특히 변속기의 반응, 반응성 자체는 네, up down을 했을 때 어, 아주 빠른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에서 빠른 편, 요 중간 사이에 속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그래도 업계에서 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안에는 들어갈 만큼의, 예, 어떤 그런 이 빠르기를 보여주고 있고, 네, 패들이 달려 있어서 다루는 맛도 제법 좋은데요. 자, 그럼 powertrain이 보여주는 동력 성능 과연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오늘 아무래도 이제 기온이 많이 올라가 있다 보니까 터보 엔진, 특히나 이제 이 리터급 터보 엔진에게는 조금은 버거운 그런 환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점 구 초 정도를 보여주었죠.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네, 주변에 있는 차들을 볼까요? 어, 저희 팀이 작년에 테스트했었던, 네, 가장 눈에 띄는 차, 어, 제이씨더블유 컨버터블이 있습니다. 그 모델도 제법 잘 달린다고, 어, 이렇게 정평이 나 있는데, 네, 아무래도 제이씨더블유보다 좀 불리한 조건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사한 가속 성능을 보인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이 됩니다. 자, 또한 핸들링이라는 부분도 칭찬을 하고 싶은데요. 처음 코세어에 올랐을 때, 아, 상당히 부드럽다, 어, 이를 통해서 승차감을 잘 살렸다라는 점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핸들링 부분마저도 적당히 살려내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on-road 중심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네, 일부 에스유브이들처럼 아주 날카로운 그런 것은 아니지만 부드러움을 가미한 모델로서는 상당히 좋은 수준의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의 사이즈도 적합한 편이기 때문에 차를 다룰 때 이 맛이 제법 좋은 편입니다. 자, 기본적인 특성 자체는 understeer를 지향하는데, 자, 아쉽게도 포드 링컨 모델들이 자세 제어 장치를 해제할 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어, 적정 수준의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실제 이 차의 소비자분들께서 어떤 뭐 여러 가지 성능 부분에서 아쉬움을 느끼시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다만 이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다 보면, 어, 이렇게 이 음성 인식 명령을 이제 내릴 수 있는 이 버튼이 스티어링 휠에 붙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성가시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특히 스티어링 휠의 조작량이 많아졌을 때 아쉬움이 되는데 요 위치 정도는 변경을 해주면 좋겠네요. 자, 하지만 얘를 제외하고 어떤 이 차에서 어, 누릴 수 있는 이런 퍼포먼스 측면으로 본다면 이점이 많은데요. 특히나 사륜구동 시스템의 탄력성이 매우 좋습니다. 아, 현재 이 자료 영상으로 나갈지 모르겠는데 앞뒤 구동 배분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이 아니라 각 상황에 맞춰서 네, 프론트 쪽에서 당겨줄 때 또 이제 리어에서 밀어줄 때 그 상황을 잘 캐치해서 네, 차를 제어해주고 있는데, 어, 그 덕분에 네, 어떤 그 understeer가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라인을 네, 예쁘게 그려나가는 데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네요. 타이어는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투어, 네, all season 모델이죠. 어, 적당히 이제 성능을 내주고 특히 이제 정숙 측면에 도움이 되는 모델이긴 한데, 어, 현재 이제 이 자세 제어 장치를 해제할 수 없다 보니까 조금 더 나은 성능을 내주면 좋겠다 싶긴 한데요. 자, 전반적인 이 차의 성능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타이어만 약간 더 보강되면 좋겠다는 의미이지, 어, 대부분의 소비자분들께서는 현재도 충분히 타협할 만한 성능이 나오는 만큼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큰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어쨌든 저희가 테스트를 했을 때 횡그립 부분에서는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단지 이제 종그립 부분에서 특정 조건이 걸렸을 때 그때 살짝 아쉬움이 나오는 만큼 네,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타이어의 특성에 대해서만 이해를 해주신다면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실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자, 우리가 시장에서 포드 링컨을 봤을 때 사실 이제 미국 차라고 하면 무조건 조금 이렇게 낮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들도 사실은 이제 백 년 이상 역사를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아, 여러 가지 부분, 특히나 이제 서스펜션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한 노하우를 보여줘서 좋네요. 특히나 이제 링컨은 포드 이 그룹 안에서 이제 고급 브랜드인데, 포드만 하더라도 뭐 고성능 모델, 슈퍼카를 비롯해서 다양한 모델들을 많이 만들어 봤죠. 때문에 아, 단순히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편의 장비만으로 차를 평가할 것이 아니라 다른 측면으로 놓고 봤을 때 그래도 네, 이 미국 브랜드 차들 충분한 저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뭐 옵션을 비롯해서 현재 모델은 사실 가성비 부분에서 거의 뭐 최고를 달리고 있는데요. 자, 이 차에 처음 타서 감동을 했던 것, 주행할 때 정숙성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잠시 정숙성을 볼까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idling에서의 정숙성이 매우 뛰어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링컨 모델 중에 정말 조용한 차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차가 달리는 환경에서 현재 이 차의 세그먼트급에서 기대하기 힘든 정도의 이런 정숙성이 나와주었는데요. 음, 최근 링컨을 보면 적당한 부드러움을 추구해 나가면서 특히 정숙성 부분에서 상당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편안한 그런 드라이빙을 추구하시는 분들께서 충분히 만족을 하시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여기에 어, 이 차에 탔을 때 또 하나, 네, 바로 사운드 시스템에 감탄을 했는데요. 자, 이 차의 가격을 볼까요? 오천육백만 원대 가격을 갖고 네, 시장에 나왔습니다. 어, 사실 이제 수입산 모델이고 풀옵션 사양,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가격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어, 이건 사실 이 제네시스가 아마도 이제 지브이칠십을 들고 나올 때 가격 부분에서 아마 링컨을 능가할 만한 그런 좀 소지가 커 보이는데, 네, 가격, 구성, 퍼포먼스, 어, 이런 측면에서 네, 커세어 정말 뭐 마음에 들게 잘 해놨습니다. 최근 보면 링컨이 가격 부분에서 좀 개념을 잘 잡고 있죠. 네, 에비에이터도 상당히 많은 것들을 갖고 있지만, 아, 가격 부분에서, 어, 잘 나왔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 네, 코세어 역시 커세어는 거의 뭐 오천만 원대 차량에서, 어, 누릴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갖고 있는 만큼, 음, 사실 브랜드 value 자체가 국내에서 링컨이 다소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브랜드를 제외하고 순수한 이 차의 기본기나 상품성만 놓고 본다면, 어, 코세어의, 코세어만큼은 정말 뭐 저희 내부에서도 이거 현재까지 뭐 이제 나머지 이제 내부 평가를 다시 받아야겠지만, 현재까지 제가 볼 땐 그냥 사 점 오 점 정도, 예, 총점 사 점 오 점 정도는 먹고 가지 않을까 싶네요. 어, 가격이 너무 아름답죠? 물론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눈에 보이는 디스플레이 패널, 베젤이 조금 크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 대비해서 네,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죠. 어, 또한 이제 계기판도 디스플레이로 만들어 놨는데 어떤 그 보여지는 변화의 폭이 조금 제한적이죠. 어, 이런 점들만 개선을 할 수 있다면 네, 코세어 상당히 뭐 매력적인 차가 될 것 같은데요. 뭐 사실 지금도 네, 이런 것들을 어떤 몇몇 가시적인 것을 빼, 빼고는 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어, 제가 포드 링컨 모델 중에 정말 와, 이건 대박이다. 사실 그 김선웅 기자는 지난번에 에비에이터를 타보고 나서 정말 꼭 갖고 싶은 에스유브이가 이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저는 큰 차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 이번 코세어, 와, 진짜 여행용으로는 갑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네, 다른 차에서 느끼지 못한 그런 느낌을 전해줘서 좋습니다. 물론 독일산 에스유브이들이 보여주는 그 좀 빠릿빠릿하고 네, 그런 것들이 어떤 운전 재미를 돋궈주는 그런 측면에서 이점은 있지만, 어떤 패밀리카로 이용하는 환경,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네, 코세어 쪽이 훨씬 더 매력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링컨 코세어 과연 어, 잘 달리는 만큼 잘 서는지 한번 볼까요? 네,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제동 거리에 대한 만족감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사십 점 칠 미터 정도라면 뭐 거의 렉서스 모델들과 유사한 정도의 수준인데, 자, 그렇다면 최장을 볼까요? 딱 일 미터 늘어났죠. 어, 때문에 이제 평균 제동거리로 놓고 본다면 사십일 미터 정도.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네, 어떤 타이어의 종그립 문제 때문에 네, 제동거리가 좀 길어지는, 어, 그런 아쉬움이 있지, 실제로 이 제동 시스템이 보여주는 신뢰도는 상당합니다. 일 미터 정도의 편차라면 사실 대단한 성능이거든요. 어, 때문에 어떤 제동거리 부분에 대해서, 에, 조금 이제 걱정을 하시는 그런 분들께서는 타이어만 조금 더, 네, 종그립이 잘 나오는 타이어로 바꿔주시면 만족감이 높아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립이 좋은 타이어로 가게 되면 소음이 늘어나게 되죠. 어, 하지만 코세어 자체가 뭐 정숙성이 좋게 만들어진 만큼 타이어 소음이 조금 늘더라도 네, 충분히 타협할 만한 수준이 되는 만큼 취향에 따라서 그런 것들도 고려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뒷좌석도 상당히 여유로운 편이죠. Legroom. 저도 이제 뒷좌석에 앉아서 운행을 이제 해봤는데, 뭐 reclining 기능 자체도 뭐 어떤 일부 편안함을 주지만 이것 자체는 다른 모델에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legroom을 비롯해서 승차감, 네, 승차감만큼은 계속적으로 칭찬을 하게 되는데, 어, 그리고 이 차 오천만 원대 모델이지만 댐핑 컨트롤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건방지죠. 해적선이라 그런가? 네, 어쨌든 이 최근 링컨을 놓고 보면 어떤 그 방향성, 어설프게 독일차들을 쫓아가면서 이도저도 아닌 그렇게 가다 보면 네, 소위 망하게 되는데, 현재는 자신만의 노선을 뚜렷하게 정해서 가고 있는 만큼 네, 적어도 이 차의 소비자분들이 택하셨을 때 분명한 만족감을 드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어, warranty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자, 요즘 들어서 포드 링컨이 분명히 나아졌다고 예, 이렇게 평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운드 시스템, 제가 앞서 이제 뭐 이 정숙성 이런 부분에도 놀랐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레블 사운드 시스템, 입체감을 살리는 부분에서 대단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오천만 원대에서 이만한 소리를 누릴 수 있는 차는 없거든요. 어, 볼보의 바우스 앤 윌킨슨 사운드 시스템도 상당히 좋은 사운드를 들려줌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조용한 상태에서, 어, 입체감을 잘 살려놓은 만큼, 물론 이 상급에 있는 레블 오디오만큼의 성능은 분명히 아닙니다. 걔네들이 원체 좋으니까요. 하지만 이 급에서 누릴 수 없는 것들을 갖춰놓은 만큼 부가적인 그런 만족도 역시도 뛰어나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 만난 링컨 코세어. 어, 요즘 그 포드 링컨, 뭐 지난번에 머스탱을 탔을 때도 놀랐었고, 최근 링컨 모델을 탈 때마다 아, 상당히 감탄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 브랜드, 브랜드만 만약에 이제 국내 소비자들에게 좀 인식이 많이 좀 안 돼 있으니까 이 브랜드만 만약에 타사 것이 꽂혀 있었다면 지금 상태로 보면은 한 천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 정도 <laughs> 가격을 높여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성비 좋은 차를 택할 수 있는 만큼 네, 코세어 매력적이고, 자, 물론 가솔린 에스유브이만큼 연비로 볼 때 약간 제한적인 모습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정속주행으로 테스트를 한 결과 대략적으로 이제 리터당 한 십삼 정도를 보여주었거든요. 뭐 이제 환경이 좋아지면 십사까지 올라가는데, 이건 이제 이 리터 모델에서 고출력을 빼는 만큼 거기에 이제 무게가 좀 나가는 그런 에스유브이인 만큼 예, 타협을 하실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시내에서는 대략적으로 이제 리터당 한 칠 킬로미터대 정도를 보니까, 네, 대신 디젤에서 누릴 수 없는 그 가솔린만의 편안함이라는 것이 장점이긴 하죠. 네, 때문에 어떤 차의 powertrain이 갖는 그런 장단점을 잘 따져서 선택을 하신다면 충분한 만족감을 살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네, 오늘은 의외의 복병이었는데요. 에비에이터도 좋았지만, 네, 가성비 면으로 보면 네, 이 차를 따를 만한 그런 수입 에스유브이는 당분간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인데요. 자, 뭐 도요타의 라브포만 해도 가격이 사천대죠. 하지만 이제 갖고 있는 것들, 어, 시스템적인 것들을 비교를 하고 보면, 네, 뭐 브랜드부터 비교 대상이 아니죠. 네, 어쨌든, 어, 최고의 가성비, 정말, 네, 만점짜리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 네, 링컨 코세어를 만나봤습니다.
어, 또한 부가 기능으로 이제 코파일럿 삼백육십이라는 기능이 있죠. 사실 이제 해외에서는 이 표지판을 인식, 인식해서 예, 속도를 제어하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국내에서는 현재 빠져 있습니다. 향후에 이런 기능까지 넣어준다면 네, 이미 이 차가 갖고 있는 것이니까 네, 어떤 그 이 차의 경쟁력이 한층 더 살아나게 되겠죠.